우리는 지난 시간에 체스의 엄마라고 할 수 있는 퀸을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빠라고 할 수 있는 킹을 배워보도록 하죠. 사실 킹은 아빠라기보다는 할아버지에 가깝지만요. 왜냐하면 킹은 굉장히 느린 기물이기 때문입니다. 킹과 퀸이 체스보드의 아래부터 위까지 달리기 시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퀸은 굉장히 빠른 기물이기 때문에 한 번만에 체스보드의 끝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킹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한 번에 한 칸씩만 이동을 할 수가 있죠. 자, 킹을 한번 움직여보죠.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직이에요. 일곱까지 이동해야만 끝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합은 마치 토끼와 거북이의 달리기 시합을 보는 것만 같네요. 동화에서는 거북이가 이기긴 하지만요. 자, 그러면 퀸은 보내고 자, 킹을 중앙으로 데리고 옵시다. 자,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킹은 한 번에 한 칸씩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킹은 자신의 주위 8가지 방향으로 이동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대각선으로 이동하는 것도 가능하죠. 하지만 우리가 퀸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퀸은 8가지 방향으로 총 27개 칸을 갈 수 있었던 거에 비하면 굉장히 숫자가 적죠. 왜냐하면 킹은 공격하는 기물이 아닙니다. 나중 수업에서 자세히 배우겠지만 킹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체스 경기에서 킹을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고 킹이 상대 기물을 잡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킹이 움직일 수 있는 칸에 상대 기물이 있다면 킹도 잡을 수가 있죠. 자, 흑의 룩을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자, 흑의 룩이 F5 칸에 있는데 이곳은 백의 킹이 움직일 수가 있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흑의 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비숍을 한번 배치를 해볼까요? 자, 지금 비숍과 킹이 두 칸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잡을 수는 없지만, 자, 백의 킹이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하고 나서 그 다음에 비숍이 도망가지 않는다면 그러면 킹이 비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비숍이 눈치를 채고 멀리까지 도망간다 그러면 킹은 비숍을 쫓아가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킹은 굉장히 느리기 때문이죠. 자, 이번 시간까지 체스에 등장하는 4개의 기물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킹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